유니크 목걸이. 드디어 갑니까? 아직까지 말을 못 먹었습니다. 해모양이고. 아, 진짜 제발 하나 가자. 진짜 인간적으로다가. 말아 뜰 때 됐다. 이런 거 뜨지 말란 말이야. 어? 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코다. 반갑네. 반가운데 일단 노예태고 141뜨면은 근데 거래할 수 있습니다. 140이나 141. 여기 뜸. 뜨지 않길 기원하면서, 굴렁 기원하면서 때려 부숩니다. 까트. 신타이탄 떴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4스킬 200증댐 뜨면은 만땅입니다. 제가 지금 쓰는 게 4스킬 169증댐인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4스킬 200증댐 한방에 떠라. 오, 괜찮다. 상급이죠? 4스킬 186증댐. 이걸로 갈아타겠습니다. 제가 쓰는 게 169증댐인데 요걸 갈아타면 되겠네요. 네, 에테 아니면은 괜찮은 가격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거의 대부분은 안다머리를 끼니까요, 용병용으로. 가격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회색 쓰레쉬 한번 보자. 일단은 투명하고 4소켓으로 드랍되면 일단 성공. 노소켓도 나쁘진 않습니다. 뚫어 보도록 합시다. 어저께 하나가 나왔었는데 어저께는 5소켓이 나고 한번 뚫어볼게요. 뚫고 4소켓이면은 성공. 간단하죠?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발록 스킨 517이다. 뚫어보죠. 야, 만땅 오랜만이다. 3스켓 기원 됐다. <laughs> 그래도 이거 하나 재료 건졌네요. 만땅 재료. 네, 뭐 비싸진 않습니다. 바바용 웰스 수수 재료예요. 517 만땅 3스켓. 백수룬. <laughs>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니야? 괴짝을 까고 나온 백수룬. 간만이네. 스롱나이프. 미스를 또 떴네요. 잘 뜨네. 자, 40 활력 15 피해 감소면은 오늘의 득에 넣습니다. 오, 피해 감소면도 잘 붙었네. 활력이 근데 좀 아쉽다. 아까 거보단 나은 것 같습니다. 고급 자이언트 스래셔. 굉장히 설레는 글자가 떴네요. 자, 일단 무조건 흐릿해야 됩니다. 흐릿하고 15피해 3명 중 5개 뜨면은 그냥 일주일 앵벌 끝나는 겁니다. 잘 돌아. 아우, 씨. 써보긴 해야겠죠. 쌍패 주월러 모노크가 떴다 하면은 가성비 마상 세팅을 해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엘드리치가 떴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람링인데 20 생명력 이거는 버립시다. 3번개 저기 3소서 20번 비 뜨면 일단 성공. 1, 2 소서 뜨면은 그냥 바로 버리겠습니다. 와! 야, 마르 개 아깝다. 3소서 20번개 피해 20 화염기술까지. 야, 마르 개 아깝다. 매직 나가를 2개 넣어준다고요? 디아가.
디멘셔널 블레이드 거래 부적 한번 까보죠. 그대 부적. 와우. <laughs> 셰프 피참이네요. 번개로 떨어지지. 일단 거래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늑두를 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저것도 잘 팔릴 거예요. 저거 팔아봐야겠다 그냥. 나는 지금 늑두를 안 하니까 저거 팔아야겠네요. 자, 15증댐 오석개 페이지, 고급 페이지, 고내재료입니다. 요거 옴눈이랑 백수룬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감사합니다. 3소서 20번개 피해, 20 화염 피해, 마력만 조금 딸린 거 엘드리치 요거 로룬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감사합니다. 레어 반지. 오호, 라움링인데, 야, 이거 구성은 좋네요. 라움링 쌍스텝 붙었고, 이게 풀옵션입니다. 라레가 안 붙은 게 좀 아쉽네요. 근데 냉기 화염 독장 쌍스탯, 스탯은 이쁘게 붙었다. 윈포마 요런 애들을 쓰면 좋겠네요. 고급 더스크 슈라우드 15, 15 뜨면은 명골 인내 지존재료 15 망상 떠도 나쁘진 않습니다. 15, 15 한번 노려봅시다. 15 방상 15 내구가 없는데 어쨌든 만땅 제로입니다. 인내 명골 제로입니다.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사속에 뚫어가지고 기왕이면은 66 간절히 외쳐보는 그 숫자 664 갑니다. 아.